안녕하세요. 주식디딤돌 주디입니다. 여러분들이 주식을 하는데 딛고 지나가실 수 있도록 징검다리가 되어드리겠습니다. 시작 전에 좋아요와 구독 버튼은 사랑입니다.
요즘 한국 증시를 바라보고 있노라면 한국 증시 왜 이래 이런 말이 저절로 나오는 증시 흐름입니다. 전반적으로 지난 폭락에 좀처럼 회복을 하지 못하는 모양새인데요. 이에 따라 우리 종목 역시도 지지부진한 흐름이 나와주고 있다라는 것이 가장 큰 문제라는 것이죠. 코스피는 팔월 월간 마이너스 이 점 구 퍼센트포인트 수익률을 기록하며 부진한 흐름이 나와주고 있는 것이 팩트이긴 한데요. 미국 증시는 팔월 초 급락을 모두 만회했기 때문에 월간 수익률이나 반등 탄력 등을 보면 미국 증시에 비해 한국 증시의 상대적 부진에 대한 우려가 또다시 제기될 수밖에 없는 환경에 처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우리 종목 분석과 주가 흐름에 대한 이야기에 앞서 우리 구독자님들께 이에 대한 이야기와 더불어 이 부분이 우리 종목에 가져올 부분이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고 앞으로의 주가 대비와 대응에 현명한 선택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한국 증시가 상대적으로 지지부진한 흐름을 보이는 원인으로는 현재 다음 세 가지를 꼽을 수가 있는데요. 한국이 미국보다 금리 인하 시작 시점이 뒤처진다라는 점과 미국 달러 대비 원화 환율의 약세가 대형 수출주의 부담으로 작용을 한다라는 것. 그리고 마지막으로 대미국 수출에서 대만이 한국보다 더 앞서고 있다라는 점인데요. 결정적으로 먼저 미국의 금리 인하 신호가 국내 시장에 제대로 반영이 되지 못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달 들어 팔월 일일부터 지금까지의 누적 매매 동향을 보게 되시면 외국인 투자자가 국내 시장에서 순매도 중인 것을 이를 뒷받침할 수가 있는 부분이라는 것이죠. 금리 인하 기대감이 증시에 이미 반영된 측면도 있지만 한국보다 미국이 먼저 금리 인하에 나설 가능성이 커졌기 때문이겠고요. 한국과 미국의 금리 정책이 단기적으로 디커플링될 여지가 커진다라는 것이 미국 금리 인하 기대감을 약화시킨 원인이 아닌가 하고 보고 있습니다. 앞서 이창용 한국은행 총재는 서울 지역 아파트 가격 급등세로 인한 금융 불안 리스크를 지적하면서 금리 인하 시점이 지연될 것임을 시사하기도 했고요. 미국 경기 리스크가 부각되고 있지만 한국 경기에 비해선 나은 상황이라는 뜻입니다. 주택담보대출 급증으로 정책당국이 본격적으로 대출 규제에 나서고 있는데 이 역시 내수 경기에는 부담을 줄 수 있는 여지가 큰 부분이고요. 불안한 국내 금융시장 여건으로 국내 증시가 미국 금리 인하 기대감에 대한 유동성 흐름에서 소외당한 분위기임에는 틀림없습니다.
환율도 문제가 되고 있는데요. 원달러 환율은 천삼백이십 원대까지 하락하며 최저점을 찍었는데요. 물론 이 같은 원화 강세는 보통 국내 주식시장의 호재이기는 하지만 수출 대형 기업의 수익성에는 부담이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원화 약세 국면에서 국내 증시가 안정 내지 오름세를 보이는데요. 국내 경기가 반도체, 자동차, 조선 등 일부 수출 대형 기업에 의해 좌우되는 현상이 강화했기 때문입니다. 원화 강세가 현재 수출 구조상 악재일 수도 있는 동시에 내수에도 크게 기여하지 못하고 있어 이전과 달리 한국 증시가 힘을 못 쓰고 있는 것으로 판단이 되는 부분이고요. 전 세계 주식시장 급락 이후 한국보다 대만의 회복세가 빠른 점도 눈에 띄는 부분인데요. 한국의 대미국 수출은 제자리 걸음이지만 대만은 강한 증가세를 유지하고 있는 부분, 전 세계 경기를 주도하고 있는 미국 경제의 호조와 낙수 효과를 대만에 비해서 한국이 누리지 못하고 있는 것은 사실상 우리에게 너무 불리한 부분이며 한국과 대만 증시 간의 차별화로 이어지고 있다라는 것이죠. 수출 경기는 외부 변수가 많은 만큼 내수 회복을 위한 정책적 노력이 필요하기도 하거니와 내수 경기 회복 속에 원화 강세 현상이 동반이 된다면 국내 증시의 디커플링 현상에도 일부 완화가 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일석이조가 될 수 있는 부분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에 대한 방안도 나와 주었으면 좋겠는데요. 앞서 말씀드렸던 문제점들이 대두가 되고 있는 현 시점에서 시장 방향성에 대한 경계감이 조성된 가운데 과거 금리가 전월 대비 하락하면서 고배당지수와 대표지수의 예상 배당 수익률 사이 구간에 들어왔을 때 고배당 지수에 대한 관심이 증가했었다라는 사례를 참고할 필요성이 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그럼 지금부터는 이러한 상황을 타파해 나가기 위해 개별 호재 역시도 놓치고 가서는 안 되겠죠? 지금부터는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의 개별 호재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려볼 테니까요. 모두 조금만 더 영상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본격적인 영상 시작 전에 또 제가 주식 디딤돌 채널에 올려드린 추천주 영상에서 수익이 나왔죠. 저 믿고 매매 진행하신 구독자님들 수익 너무너무 축하드리고요. 제가 매일매일 주식 디딤돌 채널에 추천 종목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요즘같이 어려운 주식장에서 영상 참고하셔서 주식 매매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주식 디딤돌 채널에 추천드렸던 종목 슈어소프트테크 십사 점 팔영 퍼센트 상승, 샌즈랩 이십이 점 팔구 퍼센트 상승, 인성정보 십사 점 육이 퍼센트 상승, 윙입푸드 이십이 점 일이 퍼센트 상승, 재룡산업 십구 점 육사 퍼센트 상승, 일신바이오 상한가, 지에이치신소재 사십육 점 오영 퍼센트 상승, 신진에스엠 상한가, 경남제약 십칠 점 오일 퍼센트 상승, 휴니드 사십사 점 삼삼 퍼센트 상승, 수젠텍 사십팔 점 육오 퍼센트 상승, 현대에버다임 삼십삼 점 칠팔 퍼센트 상승, 한전산업 점상, 동일고무벨트 이십팔 점 구영 퍼센트 상승, 하이스틸 이십삼 점 영구 퍼센트 상승, 비츠로테크 이십일 점 일삼 퍼센트 상승, 한선엔지니어링 이십팔 점 팔구 퍼센트 상승, 미래생명자원 이십 점 구구 퍼센트 상승, 폴라리스 에이아이 삼십 점 구일 퍼센트 상승, 켐트로닉스 이십 점 육이 퍼센트 상승, 와이아이케이 와이씨로 상호 변경했죠. 사십 점 삼이 퍼센트 상승, 한국석유 이십육 점 육이 퍼센트 상승, 램테크놀로지 이십 점 이삼 퍼센트 상승, 제이엔티씨 상한가, 대한전선 이십일 점 영이 퍼센트 상승, 에이치비테크놀로지 사십칠 점 팔사 퍼센트 상승, 우리산업 이십오 점 구칠 퍼센트 상승, 에이팩트 이십일 점 구구 퍼센트 상승, 나노엔텍 이십사 점 사일 퍼센트 상승, 인성정보 이십삼 점 삼팔 퍼센트 상승, 비트컴퓨터 상한가, 코세스 역시 상한가 달성했었습니다. 모두 다 제가 백 퍼센트 주식 디딤돌 채널에서만 추천드렸던 종목으로 다시 한번 제가 업로드해드린 영상 보시고 주식 매매하셔서 수익 보신 구독자님들 너무너무 축하드리고요. 그럼 지금부터는 우리 구독자님들이 궁금해하실 우리 종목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 예정이니까요. 모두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산그룹이 추진 중인 두산 밥캣과 두산 로보틱스의 합병이 소액 주주의 이익을 침해한다라는 논란이 끊이지 않는 가운데 금융감독원이 두 기업의 합병에 또 한 번 제동을 걸었다라는 소식이 나와주어 우리 주주님들 이에 대한 부분 한번 체크하고 가시면 좋으실 것 같아 이렇게 영상 준비해 가져왔는데요. 그렇게 주주들의 반대와 금감원의 제동에도 불구하고 정말 대단하긴 합니다. 이번에 금감원에서 제동을 건 원인은 두산에서 합병을 위해 제출한 증권신고서가 투자자들에게 충분한 정보를 제공하고 있지 못하다라는 것인데요. 이에 따라 금감원은 이날 두산 로보틱스가 제출한 증권신고서에 대해 정정신고서 제출을 요구했습니다. 앞서 금감원은 지난달 이십사일에도 두산 로보틱스와 두산 밥캣 합병을 두고 증권신고서 정정을 요구한 바도 있었죠. 금감원이 두산 측에 증권신고서 정정을 요구하는 것은 두산의 사업 재편 과정에서 주주들의 반발이 큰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두산그룹은 지난달 십일월 수익성이 안정적인 두산 밥캣을 두산 로보틱스의 완전 자회사로 이전하는 방안을 발표했었죠. 그러면서 두산 밥캣과 적자를 기록 중인 두산 로보틱스의 합병 비율을 일 대 영 점 육삼으로 정했습니다. 이 말은 즉슨 밥캣 주식 한 주를 로보틱스 주 영 점 육삼 주로 바꿔준다라는 얘기인데요. 이게 무슨 말도 안 되는 똥방구 같은 말인지 화가 납니다.
두산 측은 상장사인 두 회사가 주가 추이를 토대로 합병 비율을 정하는 현행법을 따랐다라는 입장이지만 주주들 사이에서 논란은 끊이지 않을 수밖에 없습니다. 밥캣의 주주는 알짜 주식을 반납하고 적자 기업 주식을 받아야 하는 데다가 받는 주식수도 줄어들기 때문인데 이걸 누가 좋아하냔 말입니다. 더불어 구조 개편 논의 시점, 진행 과정을 넘어 합병 시점을 결정한 그 경위, 그로 인해 예상되는 시너지 효과 등을 주주와 잠재 투자자에게 설명해야 하는데 이런 부분에 대한 개괄적인 설명이 굉장히 부족하죠. 주주들의 입장에서 얼마나 분통이 터지고 답답한 상황인지 저도 십 분 이해하고요. 앞서 두산이 사업 재편 계획을 발표한 직후 자본시장에서는 두산 밥캣을 적자 회사인 두산 로보틱스의 자회사로 보내며 현재 시가의 합병 비율을 책정한 건 분명한 문제가 있는 부분이고, 이를 통해 신설 부문의 기업 가치가 훼손됐다라는 것은 명명백백한 일이라는 것인데요. 이에 따라 금감원에서도 두산에너빌리티 분할 신설 부문의 기업 가치를 추산하는 별도의 방법을 보완하고 이것을 현재 합병 비율의 기준이 되는 시가 비율과 비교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이복현 금감원장 역시도 증권신고서상에 조금이라도 부족한 점이 있으며 횟수에 제한을 두지 않고 정정을 요구하겠다라고 강조하고 있는 만큼 현재 두산의 행보 정말 적절치 않고 많이 실망스러운 부분이 많은데요. 아니 지금 원전으로 앞으로 나와줄 주가 상승 모멘텀과 기업 가치를 끌어올릴 건 왜 생각을 안 하고 이렇게 답답한 모습을 보여주는지 정말 분통이 터질 따름이고요. 그래도 우리 주주님들 이러한 위기 순간에서도 다 같이 목소리를 내어서 두산그룹이 다시 주가 상승에 박차를 가할 수 있는 호재와 재료는 지금 너무나도 많은 상황이니까요. 이 상황을 함께 이겨나가길 바라면서 우리 구독자님들께 아주 특별한 기회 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번 기회 놓치지 말고 꼭 잡으셨으면 좋겠는데요. 제가 매일 하는 일이 차트 들여다보는 일이다 보니 자연스럽게 급등할 차트가 눈에 훤히 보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러한 차트의 흐름 보여주는 종목 삼천 개의 종목들 중 흔치 않은데요. 요 며칠 눈독 들이고 있었던 종목 딱 억대로 수익 볼 수 있겠다 싶은 타점 제가 포착을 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런 기회 정말 흔치 않고요. 그래서 제 영상 열심히 시청해주시는 우리 구독자님들 꼭 이 종목 받아가셔서 오억 만들기 프로젝트에 편입하시기 바랍니다. 그 종목 바로 뒤에 보이시는 이 종목인데요. 이 종목 세력의 대량 매집 흔적이 발견이 되었고 현재 제 예상으로는 작년과 올해 초 주식시장을 뜨겁게 달구었던 신성 델타테크보다도 높은 수익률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식하는 분들이라면 신성 델타테크를 모르시는 분들 없으시겠죠? 초전도체 관련 주로 작년 여름 만 원대였던 종목이 무려 십팔만 원대까지 상승했었던 그냥 괴물과 같은 종목이고요. 지금 우리 구독자님들께 추천드리려고 하는 이 종목은 무려 신성 델타테크보다 더 높은 상승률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종목이라는 것입니다. 최저점이 다져졌기 때문에 지금 들어가시면 저점에서 매수하실 수 있기 때문에 열 배가 뭐냐, 스무 배 이상도 가능한 종목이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세력들은 대량으로 매집을 하게 되면 필히 흔적을 남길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차트는 돈이 들어오고 나가는 내역이 남는 역사이기 때문이죠. 다년간 주식장을 지켜보면서 세력들이 매집을 할 때 남기는 흔적들을 제가 캐치해냈는데요. 그 남기는 흔적들은 신성 델타테크뿐만이 아니라 금양과 이브이 첨단 소재, 자이글에서도 포착을 했었습니다. 꾸준히 N년 이상 매집을 진행하다가 결정적으로 대량의 매집 흔적을 남기고 나면 어김없이 무서운 추세로 상승하는 흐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현재 이 종목 또한 N년간 저점을 다지면서 대량의 매수세 이어오고 있었고요. 제가 이 종목은 앞서 말씀드렸던 종목보다도 상승률이 훨씬 높을 거다라고 예상하는 이유, 모아오던 거래량이 앞에 종목들과는 차원이 다르게 높은 상승률을 보여주고 있는 사실이라는 것입니다. 현재 이렇게 딱 이 시점에서 저점을 찍으면서 역대급 거래량이 터진 모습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제 조만간 바닥을 다진 주가를 급속도로 끌어올릴 문 앞에 서 있는 종목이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좀 더 자세하게 이 종목으로 어떻게 오억을 벌 수 있는지 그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 현재 만 오천 원대 저점을 다진 종목이고요. 현재 만 오천 원대인 이 종목을 잡으시면 세력들이 원하는 목적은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이런 느낌 아니겠죠? 최소 이천 퍼센트 이상 가져가신다라고 말씀드리면서 만 오천 원에서 이천 퍼센트면 삼십만 원 이상 오르게 됩니다. 약 이천 주 정도 매수하시면 매도하셨을 때 오억을 달성하실 수가 있고요. 만 오천 원에 이천 주면 삼천만 원입니다.
미쳤냐? 삼천만 원이 어딨냐? 지금 당장 삼천만 원만 만들 수 있어도 감지덕지다 하시는 분들, 네, 당연히 있을 수 있습니다. 삼천만 원 없으신 분들을 위해 설마 제가 준비한 게 없을까요? 우리 구독자님들, 저를 너무 얕봤습니다. 일단 나는 삼천만 원부터 만들어야겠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 조금만 더 지속해 주시고요. 나는 지금 삼천만 원 정도 자금이 충분하다 하시는 분은 거래량이 근래 들어 역대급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지금 바로 빠르게 저에게 문자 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모두 이 종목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가 제 번호입니다. 지금 바로 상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공일공 구오일삼 사구삼오로 지금 잠깐 영상 일시 정지하셔서 두산이라고 보내주세요. 바로 이 종목명과 매수 시기, 급등 시기 함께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종목 안내해 드리는데 금전은 요구하지 않으나 대가는 조금 바라는데요. 제 주식 채널 유명해지라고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 보내셔가지고요. 상승 직전에 남들보다 먼저 이 종목 받으셔서 저점 잡으셔가지고 꼭 오억을 획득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이제는 바로 이어서 삼천만 원 시드를 만들기 원하시는 구독자님들을 위해 준비한 종목입니다. 단기간에 급전이 필요할 때 상한가 종목처럼 짭짤한 종목이 없죠. 여기에 해당하시는 분들 꼭 한 분도 빠짐없이 모두 참여하시면 좋겠습니다. 제일 먼저 오억 만들기 프로젝트 하기에 내 시드가 너무 적다 하시는 분, 손절 없이 매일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수익이 보고 싶으신 분, 본업 때문에 주식시장에 계속해서 집중을 하실 수가 없는 분, 주식시장은 항상 내 매매의 반대로만 움직이시는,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날아가는 이런 비극적인 매매가 지속되시는 분들 꼭 집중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다른 것 다 필요 없고 아바타 매매로 매일 익절하고 싶으신 분들 정말 꼭 집중하셔야 하는 부분입니다. 매일 상한가 한 종목 받아보셔서 손절 없이 최소 이십에서 최대 삼십 퍼센트까지 수익을 보실 수 있는 종목으로다가 제가 매일 안내해 드릴 겁니다. 언제 안내해 드릴 거냐면은요, 매일 아침 여덟 시에 안내해 드리면 우리 구독자님들은 동시호가 시간에 매일 장 시작 전 삼십 분, 장 마감 후 십 분, 흔히들 종가 베팅이라고 하죠. 시간 내셔서 매수, 매도 걸어 놓으시고 기다리시면 우리 계좌에 매일매일 삼십 퍼센트 수익이 쌓여가는 마법 직관을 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사실 저처럼 주식쟁이가 아닌 이상 주식장에 매달리고 집중할 수가 없는 게 본업이 있으신 분들일 텐데요. 이런 구독자님들과 더불어 손이 느리신 분들, 아주 치열한 주식장에서 정확한 가격에 매수 매도하시기에도 많이 버겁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크게 신경 쓰지 않아도 되고 그냥 제가 제시해드리는 매수 매도 가격만 입력하시면 매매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제가 매일 아침 여덟 시에 종목명과 매수 가격, 매도 가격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매일매일 수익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나는 이쪽이 더 좋겠다 하시는 분은 지금 바로 상단에 제 번호 적혀 있죠. 공일공 구오일삼 사구삼오로 두산 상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럼 제가 매일 아침 여덟 시 종목명과 매수 가격, 매도 가격 안내해 드릴 거고요. 삼십 퍼센트 수익 벌고 나오시면 됩니다. 시드가 적으신 분들이 단기간에 빠르게 불려나갈 수 있는 방법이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이라면 하루라도 빨리 참여하셔서 더 많은 시드를 만들어 가시기 바라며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 보내주세요. 우리 개인 투자자들이 보통 정보를 얻을 때 뉴스 기사나 유튜브 영상 등 대부분이 한 발 느린 정보 받아보시고 있을 텐데요. 이런 개인 투자자들을 위해 유튜브 영상이나 공개적인 곳에서는 말씀드리기 어려운 숨겨진 정보, 다양한 내용을 공개드리기 위해 만든 주식정보 소통 채널이 있습니다. 유튜브 같은 곳에 올라가는 내용에는 어느 정도 제한적인 내용이 올라가기 때문에 기업에 대해 더 자세하고 적나라한 내용은 올릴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이에 대한 내용 받아보길 원하시는 분들은 지금 바로 상단에 보이시는 제 전화번호 공일공 구오일삼 사구삼오로 숫자 사 번 보내주세요. 지금 바로 소통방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통방 입장하시는데 금전이나 대가 요구 같은 거 안 하니까요. 일단 받으셔서 소통방에 입장하셔서 유튜브로 시간이 한참 지난 누구나 다 아는 뻔한 소식 정보 받아보시는 것보다 아무나 알 수 없는 히든 정보 받아보시는 게 주식 매매하시는데 더 큰 도움이 되실 거라 장담합니다. 유튜브에 모든 내용 다 올려드리고 싶지만 살다 보면 다 얘기할 수 없는 대나무 숲이 필요한 경우도 더러 있더라고요. 제가 유튜브에 안내해드리는 정보가 제한적일 수밖에 없는 이유 충분히 이해되셨을 거라 생각됩니다. 아직도 문자 안 보내신 분들이 있으시다면 지금 바로 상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숫자 사 번 보내주세요. 지금 바로 소통방 링크 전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 보러 와주신 구독자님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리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응원 메시지는 사랑인 거 이제는 다들 알고 계시죠? 주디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의 응원을 먹고 사니까요. 응원해주고 싶으신 분들은 언제든 문자로 주디 파이팅 보내주시면 주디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저 정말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 그럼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며 여러분들의 주식 디딤돌 주디 다음에 또 알찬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